구독, 좋아요.
너무 로봇 같은데?
아.
좀 감정을 실어봐. 공무원 시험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요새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거고요.
예.
그리고 지금 시기가 이제 공무원 시험을 시작하는 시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량진이나 이제 다른 학원가에서도 정말 기본 이론 강의가 시작되는 달이기도 해요.
그렇죠. 이론 강의. 네. 이게 여름방학이 시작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목이 계속 잠기시네요.
목이 이거 <laughs>
<laughs> 그러면 이런 상담에 들어보면은 어떻게 보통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일단 초시생 이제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종합반 강의라고 하는데 그거를 수강하기보다는 그냥 기본 심화 올인원이라고 하는데 그거 먼저 들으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예, 그게 이제 보통 일주일에 주 3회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월화수에는 뭐 국어를 하고 목금토에는 행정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본 심화 강의 이제 일주일에 두 과목씩 시작을 해서 두 달에 두 과목 끝내는 걸로 그렇게 이제 조언을 드리고 있어요.
음, 음,
초시생 분들한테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넉 달 정도 만에 5과목, 구급은 이제 5과목 기본 심화 강의를 한 바퀴 돌리는 거를 이제 조언을 하고 있고, 4시간짜리 강의예요.
음,
보통 이제 하루 수업이 4시간이 진행이 되는데 4시간 수업을 들으면은 이제 4시간 복습을 하는 거. 예를 들어 오전 4시간 동안 수업을 들었으면은 오후 4시간에 그 과정 복습하고, 뭐 저녁에 시간 좀 남는 거는 이제 어휘, 국어 영어 어휘는 매일마다 꾸준히 해야 되거든요.
음,
이거 반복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리고 처음이어도 이제 진입할 때 좀 크게 부담은 없어요. 처음에 이제 양이 많아서 부담이지 내용이 어려워서 이제 부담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저는 이제 상담을 오시는 분들 기준으로 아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 그냥 공무원 수험 자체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2년차, 3년차 분들이 대부분 오세요.
그렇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2년차 또는 3년차 분들을 항상 예시로 들어드려요.
아, 예.
그분들이 그러니까 어떠한 실수가 있었으니까 또는 뭔가 잘못된 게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불합격이라는 결과가 좀 있었을 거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예.
안 좋은 케이스를 항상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렇죠.
일단 제일 안 좋은 케이스는 아무것도 몰라. 인터넷에서 정보도 찾아보지도 않고 유튜브에 난공불락 같은 거 쳐보지도 않고 그냥 뭐 난공불락 스파르타고 뭐고 나 모르겠으니까 노량진에 그냥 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아 근데 네.
예, 그냥 가죠.
그리고 노량진에 딱 내리자마자 그냥 큰 학원에 보인다.
맞아요.
그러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거기 데스크에 계신 분이 있으시면 상담을 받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거기서 상담 받으면 데스크에 앉아 계신 분들이 말하는 건 항상 똑같아요.
아, 그렇죠. 예.
종합반을 들어야 된다. 종합반 2개월 과정에 모든 과목을 전 과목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이런 과정을 듣는 게 참.
그냥 좋다로 시작을 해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뭐죠? 괜히 들었다 이렇게 많이 시작을 하세요.
예.
일단 그게 제일 안 좋은 케이스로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새는 많은 정보들이 있으시니까 인터넷 같은 데서 일단 기본적으로 거대 사이트에 이제 프리패스들을 많이 끊고 시작하시잖아요.
아, 예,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1타 강사들도 찾아보고 1타 강사를 찾는 방법 혹시나 궁금하시다면 각 대형 서점 인터넷 사이트에 판매 순위를 보시면 돼요.
예. 예, 책 판매량, 뭐 기본서나 기출문제집 판매 수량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거기서 1등, 2등, 3등 정도 이제 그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오리엔테이션이나 맛보기 영상을 보신 다음에 이거 다 무료로 풀려 있거든요. 또는 기출 강의나 이런 것들은 특강들은 다 무료로 되어 있어요.
예. 맞아요.
어느 사이트든. 그런 걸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거기서 1타를 들으면 좀 좋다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안 맞을 수는 있으니까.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대부분 실수하시는 게 기출문제를 안 푸세요.
아, 그쵸.
제가 제일 많이 본 케이스는 기본 강의를 들으면, 그러니까 일단 그거를 다 못 끝내고 시험장까지 가세요.
그쵸. 못 끝내더라고요.
못 끝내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9급 기준 5과목, 7급 기준 7과목인데 한 과목당 거의 100강이 넘잖아요.
예. <clears throat> 예. 예.
기본 강의만.
그쵸. 많죠.
그러면 마지막 과목 들을 때쯤 첫 과목 잘 기억이 안 나니까 또 한번 다시 들어야 되고 또 들어야 되고, 그리고 한번 다른 선생님 한번 들어볼까?
기억이 안 나요. 예, 또 들어요. 예. 음.
또 듣고, 그러면 슬럼프가 또 와.
예.
그럼 다시 또 기억이 안 나고 또 듣고 또 듣고, 한 70% 80% 수험생이 제 생각엔 대부분 기본 강의 못 끝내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내 얘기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laughs> 그런 분들이 정말 많고, 기본 강의를 들을 때 기출문제를 항상 떨어뜨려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강의를 들으시면요, 보통 어떻게 많이 복습을 하시냐면 읽고 외우고 만다, 이게 많잖아요.
예.
강의를 들으시면 항상 기본서하고 기출문제들은 같이 사셔야 돼요.
같이 사세요.
무조건 같이 사셔야 되고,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책을 보기 전에 먼저 기출문제를 푸셔야 돼요.
예. 예.
푸신 다음에 그리고 기본서를 보는 거. 그러려면은 밤에 강의 들으시면 안 되겠죠.
그쵸. 밤에 들으면 안 되죠.
오전이나 오후에 강의를 들으셔야 저녁이나 또는 오후에 복습할 수 있으니까 항상 4시간 기준으로 잡으시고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기출문제 보시고 그 다음에 기본서를 보셔야 돼요.
예.
이게 항상 기본이에요. 기본.
맞아요. 예.
그 다음에는 얼만큼의 기간을 잡고 시작을 해야 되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한 과목에 1개월, 한 과목에 1개월씩 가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예. 예.
두 과목에 2개월, 세 과목에 3개월씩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세 과목을 돌리면서 3개월을 끝내셔도 되고요.
음. 그쵸. 예.
이거는 사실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한 과목당 한 개월씩 끝내는 게 좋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했고, 영철 팀장님은 두 과목씩 하셨죠.
예, 예. 네. 이게 처음에 헷갈리실 수 있어요. 7월에 보통 새로운 강의가 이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몇 시간 정도 분량이 되지? 몇 강에 끝나지? 나는 계획을 어떻게 짜야 되지? 이게 되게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전년도 강의가 몇 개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보통 그거에 준해서 이제 올해 강의도 하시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계획이나 아니면 분량이 얼마인지를 파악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4시간 이론 강의를 듣고 4시간 이제 복습을 할 때 기출문제를 다 못 풀 거예요. 못 풀면 이제 이론을 점검할 수 있는 난이도 하짜리, 이제 요즘에 기출문제집들이 다들 좋아서 이제 중요도도 표시가 되어 있고, 예, 별표도 돼 있고 난이도 상중하로 돼 있는데 난이도 하짜리 위주로 풀어가지고 이론을 점검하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별표도 돼 있고요, 그렇죠? 하루에 어떠한 강의를 듣든 또는 몇 과목을 들으시든 하루에 강의는 정말 4시간을 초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학원에서 이루어지는 수업을 강의가 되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그게 항상 3시간 반에서 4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하루에 하루치만 들으라는 거고요. 그래서 하루에 4시간을 잡는 겁니다. 굳이 학원보다 빨리 나갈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전혀 느리지도 않고요.
예,
너무 마음 급하게 안 먹으셔도 됩니다.
예.
정말로.
저는 처음에 이제, 아, 하루에 나는 이틀치 나가야지 이러면서 오전 오후를 다 8강, 8시간 분량 강의를 들었는데 그럼 복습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게 진도만 빨리 빼고 싶어갖고 얼른 이제 나갔는데 남는 게 머릿속에 많지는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 강의를 계속 들으시는 거는 어떤 심리냐면 이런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랬고요. 영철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지만 혼자서 공부하기 싫고 강의로 하는 게 편해요.
예. 편해요.
정말 편해요.
예. 편해요.
그리고 시간이 잘 가요.
시간 잘 가죠.
강의 들으면 정말로 영상으로 보고 그리고 강의 들으면 되게 다 이해되는 것 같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래서 강의를 많이 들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 여기까지 할게요.
네.